프로야구 선수 출신 박노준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협회장이 한의학에 대한 효과와 우수성을 적극 홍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노준 회장은 한의신문과의 인터뷰를 통해 지난 이십사 년간의 야구선수 생활 동안 잦은 부상 속에서도 침 치료를 통해 일상에 빨리 복귀할 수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박노준 회장은 우석대학교 총장으로서 우석대 한의대가 한의 진료봉사를 통해 사회공헌에도 기여해온 것을 알고 있다면서 한의학의 산증인으로서 자신이 직접 나서서 한의학을 홍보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진천캠퍼스 스포츠단을 통해 인재 양성에 나서고 있는 박 회장은 앞으로 대한한의사협회와의 동행을 통해 한의학과 스포츠의 상생을 도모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앞으로 박 회장은 부상 선수들의 빠른 회복을 위해 선수촌 한의진료실 설치와 한의사 주치의가 활성화되도록 스포츠계에 힘을 보태겠다고 밝혔습니다.